상당백 충헌공 유림향사 200주년 기념 헌다례 및 보성충헌사지 출판기념식 개최. 1822년 전라도 15개군 향교 유림들이 충헌공 배양 상소 문건 발견. 1823년부터 낙안향교 사면사의 배양 후 200년 동안 유림에서 제향. 보성 종중 주도로 유물 전수조사를 통하여 보성 충헌사지 발간. 지난 12월 16일 오전 11시 벌교읍사무소 채동선 음악당 회의실에서 청주양씨 시조 상당백 충헌공 유림향사 200주년 기념 헌다례 겸 보성 충헌사지 출판 기념식이 거행되었다. 이날 낙안향교 보성향교 유림들과 청주양씨 보성종중의 종원들 그리고 벌교향토문화연구소 회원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하였다. 첫 행사로 허경림 차문화연구소의 헌다례 의식봉행과 보성 충헌사지를 발간하기 위해 12차례 유물 전수조사의 영상 다큐멘터리를 상영하였고, 이어서 보성 충헌사지를 엮은 계남역 사문화연구소 양경직 소장이 주제 강연을 통해서 책을 발간하게 된 의미와 충헌공이 전라도와 아무런 연관도 없는데 낙안향교 사면사에 배양하게 된 배경에 대하여 강의하였다. 이로써 지역사회의 새로운 전통문화를 재발견하는 시간이 되었다.
긴급하게 찾아갔는데 커다란 보자기에 쌓인 고문헌을 하나하나 살펴보니 논어, 맹자, 자치통감 등 용강서실 교재용 서책들 다수와 1807년 순조 7년에 발행된 정묘보의 족보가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를 주관한 충헌사 도유사인 선병국 어르신과 김종표 충헌사 상임위원장은 인사말에서 오래전부터 전통의 제례 방식으로 계승되어 온 충헌사의 제향 근거와 그와 관련된 유물들이 대거 발견된 이번 200주년 헌다례는 의미가 크다면서 보성지역의 중요한 전통문화 계승의 기회로 삼아달라고 호소했다.
위패와 영정을 마동리 용강서실로 모셔왔습니다. 맨 처음 암곡 사후, 용강 영당, 충헌공 영당 순서로 변천하여 오늘의 충헌사로 되었습니다. 충헌사 내삼문에 여제문이라는 현판을 보면 유림이 얼마나 정성껏 배향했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함부로 말씀드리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공의 업적은 오늘날 충헌공을 모시는 사당이 충남 논산, 보성, 창녕에 건립되어 있으며 이중 논산 충헌사와 창원 충헌사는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으나 아직 우리 보성 충헌사는 미진하고 있으나 마땅히 문화재로 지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양현수 청주양씨 보성종중회장은 그동안 유물 전수조사를 통해서 종중 500년 역사를 재확인하고 그와 관련된 유물이 많이 나왔지만 종중의 힘만으로 이를 보존하기 벅차다면서 이번 기회에 문화재 전문위원들의 검증 절차를 통해서 문화재로 등록해 줄 것을 관계기관에 호소했다.
대단한 인물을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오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모든 좋은 얘기는 영상으로도 보셨지만 여기에 담지 못한 이야기를 몇 마디 남겨줌으로 해서 앞으로 보성 충헌사가 좀 더 여러분의 머릿속에 가슴속에 남기를 바라면서 지금 저희 보성 충헌사에는 우리 선조들께서 남겨두신 훈계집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헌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500년 충헌사를 밝히는 서류 외에는 이번에 해사를 하지 못해서 앞으로도 어마어마한 분량의 기록들이 해사되고 발표가 되면은 우리 지역사회에 우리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좀 걸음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서나 여기 참석하지 못하신 모든 일가분들도 앞으로 보성 충헌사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면은 좀 더 많은 자료로서 인문학적인 자료를 발굴해서 여러분에게 내놓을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 행사를 원만히 이룰 수 있도록 오신 원근거리 어르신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주제 강연에 나선 양경직 소장은 상당백 충헌공 양기 선생이 당시 원나라의 사신으로 들어가서 황제를 알현하고 사대세공의 부당함을 아뢰어 황제로부터 동녀 5,000명 준마 3만 필 비단 3만 동 모시 6만 필을 삭감받아와 나라를 태평케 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 공덕으로 벽상 4만 창곡봉신 상당백에 봉해지고 청주의 주송화를 시급으로 받았으며 이때 청주를 관향으로 받아 청주양씨의 시조가 된 배경을 설명했다. 이에 전라도 유림들이 충헌공께서 나라에 끼친 지대한 공훈이 있음을 알고 낙안향교 사면사에 모시고자 1822년 전라도 낙안향교가 중심이 되어 부안 김제 광주 남원 나주 전주 익산 장성 창평 흥덕 등 총 15개 향교의 유림 88명이 서명하여 올린 상소와 나간 군수성균관 전라 관찰사가 서명 날인하여 주고받은 문건이 보성종중에서 발견된 것을 설명했다. 이렇게 하여 1823년부터 2023년까지 충헌공을 유림향사로 제향하게 된 배경이라고 설명해 주었다.
또한 송화 수중사 경내에 있는 충원공영당부터 계산하면 충헌공을 700년 가까이 유림향사로 모시고 있는 충헌사의 역사적인 근거를 설명했다. 이후 1868년 흥선대원군의 서원철폐령으로 인하여 부득이 종중의 후손들이 상당백 충헌공 양기 선생의 위패를 마동리 용강서실로 모셔와 제향하게 되었고, 이후 1912년 후손들이 지금의 충헌사를 건립하고 지역의 유림들이 계속하여 제향을 모셔오고 있다. 또한 종중에는 임금이 청주양씨 후손들에게 내린 수교문이 발견되었다. 수교란 임금의 특별 교명 명령을 말한다. 곧 상당백 충헌공이 나라에 끼친 공훈이 지대하였기에 임금이 그의 후손들에게는 군역과 부역을 영원히 면제하라는 명령을 말하는데, 종중의 동지중 추부사를 지낸 양필휘 1707만 1791가 1760년 예조에 가서 등급받아온 희귀한 문건이다. 그의 공훈이 얼마나 컸으면 조선에 들어와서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임금이 충헌공의 후손들에게 조선 초부터 1894년까지 군역과 부역을 면제해준 것이니 대단한 청주양씨가 아닐 수 없다. 그래서 조선의 명가란 칭호가 붙게 된 배경이라고 양 소장은 말하고 있다. 그동안 보성 충헌사는 지역 유림들로 조직된 충원사상임위원회도유사 선병국 회장 김종표에서 매년 제향을 봉행하면서 지역의 전통을 계승하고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지키고 계승할 이유가 이번에 입증이 되었다. 특히 종중의 주관으로 이뤄진 유물 전수조사는 향토사학자이며 한문학자인 양경직 선생이 주도했으며, 그동안 12차례의 유물조사로 종중의 역사와 전라도 유림들이 충헌공을 배향하게 된 전 과정이 밝혀진 역사적인 의미가 큰 유물조사였다. 하지만 유구한 역사를 간직한 위대한 충헌공을 모시는 충헌사지만 같은 인물을 유림향사로 모시는 논산 충헌사와 창녕 경모당은 각각 문화재로 등록이 되었는데 보성 충헌사만 아직 문화재 지정이 안 되었다. 이번에 많은 문헌과 유물들이 대거 발견됨에 따라 이에 대한 관계기관이 보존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종중과 유림회 등에서 주장하고 있다. 보성향교 안남수 전교는 격려사에서 그동안 전통적으로 유림들이 최고의 예를 갖춰서 제향을 해온 사당으로 잊혀가는 유림의 중요 행사로 또는 지역의 문화유산으로 잘 발전시켜갔으면 한다고 충헌사 제향에 참여한 유림들을 격려했다.
것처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보성 충헌사지 발간은 우리의 역사를 잇는 중차대한 업적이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노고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벌교읍 마동리 소재 보성 충헌사에서는 매년 음력 8월 20일에 충헌사에서 지역의 유림들과 전국의 청주양씨 일가들 약 150여 명이 모여서 성대하게 추계 제향을 봉행하고 있다.